혹시 자연스럽고 맑은 피부톤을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한가인 PICK 이지듀 멜라 비 토닝 기미 앰플 쿠션 13g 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피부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기미와 잡티를 효과적으로 커버하면서도 피부톤을 밝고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io.
뛰어난 커버력과 함께 피부에 가볍게 밀착되어 오랜 시간 동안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하며 피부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부드러운 텍스처가 특징입니다. 피부 고민을 자연스럽게 해결하면서도 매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이지듀 쿠션으로 자신감 넘치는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